천구백칠십 년 캘리포니아의 따스한 햇살 아래 어린 스티브 잡스는 아버지의 작업실에서 낡은 라디오를 분해하고 있었어요.
Artlist dot I O.
작은 손으로 부품을 하나씩 만지며 눈빛은 호기심으로 반짝였죠. 이게 어떻게 작동할까? 그의 머릿속은 끝없는 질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 훗날 기술과 예술을 결합할 혁신가의 첫걸음이 될 거란 걸 누가 알았을까요? 고등학교 복도에서 우연히 마주친 스티브 워즈니악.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는 스티브가 본 가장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두 청년은 차고에서 밤새워 회로 기판을 만들며 꿈을 논했죠. 컴퓨터로 세상을 바꿀 거야. 워즈의 기술력과 스티브의 비전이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실험실의 낡은 램프 빛 아래 미래의 씨앗이 뿌려지고 있었어요. 천구백칠십육 년 낡은 차고에서 역사가 쓰여졌습니다. 손수 만든 애플 I 컴퓨터가 첫 빛을 보는 순간이었죠. 이걸로 뭔가 특별한 일을 할 거야.
Artlist dot I O.
스티브의 손에 들린 나무 케이스는 미래의 아이콘이 될 작품이었어요. 워즈니악의 기술력과 스티브의 디자인 감각이 결합하며 컴퓨터 산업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작은 차고의 꿈이 세계를 바꿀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천구백팔십사 년 스티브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컴퓨터를 선보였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컴퓨터는 예술 작품이어야 해. 마우스로 조작하는 그래픽 인터페이스는 기술의 경계를 넘어선 예술품이었죠. 개발실 벽에는 현실을 왜곡하라는 문구가 붙어 있었어요. 밤새워 화면의 픽셀을 다듬던 그의 집념이 마침내 사람과 기계의 소통 방식을 혁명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애플 본사의 긴 복도. 스티브는 창업한 회사에서 쫓겨나는 비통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게 끝인가?
Artlist dot I O.
사무실을 정리하던 그의 손이 멈춥니다. 창밖으로는 캘리포니아의 화창한 날씨가 펼쳐져 있었죠. 권력 다툼이라는 거친 파도에 휩쓸리며 그는 자신이 가장 사랑한 것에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추방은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어요. 실패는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넥스트 컴퓨터를 설립한 스티브는 완벽을 향한 집착을 버리지 않았어요.
Artlist dot I O.
동시에 픽사에서 만난 쓰리디 애니메이션 기술은 그의 예술적 영혼을 깨웠죠. 기술은 예술을 구현하는 도구야. 어두운 시기에도 그는 창조의 불꽃을 지켰습니다. 픽사 스튜디오의 렌더링 컴퓨터 앞에서 그는 새로운 꿈을 그리고 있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천구백구십칠 년 애플은 붕괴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스티브가 돌아왔어요. 우리는 다시 혁명을 시작할 거야. 검은 터틀넥을 입고 무대에 선 그의 모습은 확고했습니다. 넥스트를 인수하며 돌아온 그는 회사의 혼을 되찾기 시작했죠. 직원들의 눈빛에서 다시 열정이 타오르는 게 보였습니다. 실패와 성공을 모두 경험한 지도자가 더 강력하게 돌아온 순간이었어요. 투명한 파란색 플라스틱 속에 미래가 들어있었습니다.
Artlist dot I O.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맥은 컴퓨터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기술은 아름다워야 해. 스티브는 제품 디자인 회의에서 완벽을 요구했습니다. 마치 조각가가 대리석을 다루듯 그는 각 커브와 색상을 놓고 논쟁했어요. 아이맥의 성공은 애플의 부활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예술과 기술의 결혼이 빚어낸 기적이었죠. 음악을 주머니에 넣자. 이천일 년 흰색 이어폰을 낀 사람들이 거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아이팟은 단순한 엠피쓰리 플레이어가 아니었어요. 음악을 듣는 방식 자체를 바꾼 문화적 현상이었죠. 스티브는 제품 발표회에서 마법처럼 간단해야 해 라고 말했습니다. 클릭 휠 하나로 천곡을 제어하는 아이디어. 그것이 바로 그의 철학이었어요.
Artlist dot i o.
기술은 보이지 않아야 했습니다. 이천칠 년 일월 스티브는 마침내 손바닥 안에 들어간 인터넷을 선보였습니다. 오늘 애플이 휴대전화를 재발명할 거예요. 아이폰은 전화기가 아니라 이동식 사연이었죠. 개발팀은 밤새워 멀티터치 스크린을 완성했습니다. 발표회 전날 스티브는 프로토타입이 완벽하지 않아 분노했지만 결국 세계를 사로잡은 기기를 탄생시켰어요.
Artlist dot i o.
그의 완벽주의가 빚어낸 걸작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아이패드 발표회에서 스티브는 더욱 수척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정은 조금도 식지 않았죠. 기술은 인간의 창의성을 확장해야 해. 병상에서도 그는 새 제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멈추지 않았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마지막 무대에서 그는 마치 인생의 모든 지혜를 전하듯 말했습니다. 배고파져라, 바보처럼 남아라. 그의 눈빛은 여전히 젊은 날의 불꽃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 오 일 세계는 위대한 혁신가를 잃었습니다. 그러나 스티브 잡스의 유산은 애플 캠퍼스의 유리 건물, 우리 손의 아이폰, 픽사의 애니메이션에 살아있죠. 그는 기술에 예술의 영혼을 불어넣었습니다.
Artlist dot i o.
삶의 자취가 우주에 영원히 남기를, 그의 마지막 말이었어요. 이제 캘리포니아에 해가 지면 애플 스토어의 유리벽에 비친 그의 혁신 정신이 우리를 비추고 있습니다.